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이제 AI 매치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뭐 추가된 공지가 있는데 이제 뭐 아이스 vs 이제 또 인페르노 이벤트 overall을 적용되어 승리 횟수당 overall 플러스 1이 상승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최대 플러스 4까지 overall이 상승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아이스 vs 인페르노 이벤트 내일부터 8월 27일까지 이제 한 달 정도 넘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매주 참여하기를 누르면은 아이스 또는 뭐 이제 인페르노 팀의 무작위로 배정되며 이때부터 해당되는 주차 대결에 참여 및 참여 보상이 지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1주차부터 4주차까지 있고요. 이제 보상은 뭐 L각제, 5억 TP 그리고 물, 불 로고가 나와 있습니다. 매주 참여하기 버튼을 통해 이벤트 참여 시 보상이 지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매주 골 넣고 개인 팀 누적 보상 받아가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공격 모드는 한 골당 1점, 그리고 매니저 모드는 한 골당 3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접속만 해도 5점씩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15점부터는 뭐 이제 3지나 NG 선수 129, 126에서 129 두 장을 주고요. 75점은 50억 TP, 125점은 100억 TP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TP가 풀리죠. 팀 누적 보상 500만 점, 마스터 각성 재료팩 1000만 점, 1500만 점 다 나와 있는데 127에서 138, 128에서 138로 나와 있습니다. 팀 누적 보상은 매주차 보상별로 계정당 1회 획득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4주차까지 있으니까 이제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또 팀 누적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결에서 승리하고 보상 받아가세요라고 나와 있는데, 소속팀이 승리하면은 129에서 138 레전더리 각성 재료, 스킬 부스트 그리고 50억 TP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무승부를 하면은 128에서 138, 40억 TP, 레각제 그리고 스킬 부스트를 주고요. 패배를 해도 이제 30억 TP, skill boost, 레각제 그리고 128에서 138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매치 결과에 따라 매치 결과에 가장 많은 기여를 한 감독님들에게는 추가 보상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소속팀 승리 및 소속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한 감독님한테는 6천만 코인, 무승부 및 각 팀의 가장 많은 득점을 달성하신 감독님들은 5,500만 코인, 소속팀 패배 및 소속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달성하신 감독님께는 5천만 코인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득점만 가장 많이 해도 어쨌든 지든 이기든 코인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봤는데 어쨌든 TP가 좀 풀리고요. 일단은 선수들도 좀 풀릴 거고 좀 보상 자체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보상 자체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열심히 또 득점 하셔가지고 보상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